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오늘은 롤 와일드 리프트 아무무 플레이 해볼게요. 오늘은 정글 운영하는 거 같이 해볼게요. 그럼 소환사의 협곡으로 고고싱! 짠! 하고 소환사의 협곡에 도착했고요. 자, 아무무 정글 너무 재미있거든요. 요즘에 제가 정글 유저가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계속 지금 정글을 하고 있어요. 아무무는 초반에 블루를 먹는 게 좋거든요. 근데 지금 그냥 저는 레드부터 시작할게요. 이쪽에 레드에 지금 요즘에 이제 여기 티어가 조금 올라가니까 갱을 많이 오더라고요, 초반에. 그래가지고 와드로 warding하고, 그리고 지금 저 위쪽에 싸움 일어났거든요. 도와주러 가볼게요. 자, 아무무가 간다. 하지만 레벨 1이라서 지금 아무것도 없거든요. 요 눈물 울면서 쫓아가 볼게요. 자, 저쪽에 저희 팀이 지금 깨꼬닥 했거든요. 아야, 쌈 싸먹혀서 죽으면 안 되는데. 일단 저희 불추가 끌어왔거든요. 요 징크스는 죽여야겠죠? <laughs> 오케이, 징크스 저희 팀이 죽였고요. 자, 시바나 부벼줄게요. 자, 아무무가 울면은 피가 계속 달거든요. 오케이. 그리고 2렙 찍고 말파까지 이렇게 죽여줬어요. <laughs> 이러면은 저희 팀이 엄청난 이득 받죠, 처음에. 아싸. 집에 가서 이제 아이템 사고요. 그리고 정글로 달려갈게요. 그리고 지금 bottom에 올라프하고 베인이 있거든요. 베인이 올라프 죽여서 크면은 저희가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top을 이번에 팔게요. 베인만 계속 깨꼬닥 시켜서 베인 못 크게 하고 베인 멘탈 나가게 한 다음에 게임을 터트리는 방향으로 해볼게요. 이렇게 지금 그 정글 돌 때는요, 그 약한 부분이랑 강한 부분을 좀 판단을 잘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저희 팀한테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원래는 지금 bottom으로 갱을 안 오는데 지금 베인이니까 한번 쭉 와가지고 베인 때려볼게요. 일로와 베인! 빠빠! 아야야. 자, 베인. 자, 오케이. 이렇게 갱 성공했고요. 라프 형이 아주 잘하죠. 웬만하면 이렇게 되면 이제 못 잡고 베인 살려서 보내는데 라프 형이 풀까지 쓰면서 도끼로 빡 때려가지고 베인을 깨끗딱 시켰어요. 그리고 이쪽 시야 잘 잡아줄게요. 저희 라프 형 잘 키워가지고 다 죽이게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저는 지금 딴 데 안 가고 또 여기서 이 돌 죽이고요. 이제 베인 또 오면은 여기서 5렙 찍고 베인 가서 또 죽여볼게요. 자, 죽어라 돌. 이 돌은 이름이 뭘까요? 그냥 돌이겠죠? <laughs> 자, 돌을 열심히 죽이고요. 그리고 라프 형 왔으니까 여기서 어디 한번 잘 있어 볼게요. 자, 베인 왜 안 오지? 일단 5레벨을 아직 안 찍어가지고 위에 칼날부리 잡을게요. 자, 라프 형이 버스 감사하다고 했는데 제 생각엔 제가 라프 형 버스를 탈 것 같거든요. 자, 이제 5레벨 찍었어요. 그러면 궁이 있으니까 또 저쪽에 슬쩍 가가지고 베인 죽여볼게요. 자, 여기 숨어있고 베인이 이렇게 올라오거나 조금 앞으로 나오면 지금 둘이 싸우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울면서 바로 베인을 또 죽이러 가볼게요. 딱! 꽝! 이렇게 베인 기절시키고요. <laughs> 라프 형이 바로 그냥 킬 먹죠. 라프 엄청 세거든요. 거리만 안 주면은 라프 형이, 거리만 주면 라프 형이 그냥 다 죽여요. 여기 있는 애들. 초반에 진짜 너무 세가지고. 일단 무리하지는 않고 바로 뺄게요. 그리고 집에 가가지고 지금 코어템 나왔거든요. 아이템 사고, 그리고 다시 이제 어디로 갈지 또 생각해 볼게요. 아랫동선 지금 정글 다 먹어가지고 일단 윗동선에 있는 정글 몹 좀 먹을게요. 먹고 또 아랫동선에 정글 몹 생기면은 바로 가가지고 올라프 도와줄게요. 지금 아군이 당해가지고 위로 바로 올라가가지고 좀 도와줘 볼게요. 하지만 <laughs> 저희 팀 지금 다 죽었거든요. 이러면 안 되는데. 자, 포탑 끼고 부비부비 해볼게요. 들어와, 들어와. 아야, 아야. 지금 혼자 있어서 되려나 모르겠어요. 들어와, 들어와. 가까이 와. 포탑이랑 부비부비 하면서, 아야아야. 아, 이러다 죽는 거 아니야? 일단 열매, 열매. 아, 열매 먹기도 쉽지 않네요. 자, 들어와. 우리 팀 오고 있다고. 자, 이렇게 시간 끄는 사이에 저희 팀 거의 다 왔거든요, 지금. 그리고 궁도 돌고 있어요. 아, 근데 어떻게 눈치채고 집에 가버렸네요. 아쉽게. 그러면 뭐하지? 용 잡기도 그렇고. 자, 갑자기 할 게 없어졌네요. <laughs> 여기서 고민 좀 더 해볼게요. 뭐 할지. 이렇게 방황하면 안 되는데. 자, 일단 저희 시바나 보였고요. 자, 베인이 여기로 왔네요.
베인이 bottom에서 두 번 죽더니 멘탈이 나갔나봐요. 미드로 왔네요. <laughs> 오케이, 이러면은 게임 쉽게 이길 것 같네요. 자, 지금 쉬바나가 top으로 올라가가지고 저도 바로 top으로 뛰어볼게요. 아, 근데 방금 전에 궁을 써가지고 그래도 top에 가서 저희, 아, 안돼. 저희 top이 터지면 안 되는데 일단은 제가 가서 부비부비 해볼게요. 자, 아, 못 맞췄어요. 자, 너희들 우리 top 형들을 자꾸 죽여. 자, 그리고 여기 지금 협곡바위게도 잡아가지고 저 용을 잡아야 되는데 지금 타이밍을 잘 못 잡고 있어요. 지금 말파가 저희 아리까지 죽였네요. 쉬바나가 위에서 지금 저랑 같이 내려오고 있고요. 일단 미드 포탑 지켜줘야 되거든요. 이쪽 살짝 봐줄게요. 그래도 라인은 저희가 좋으니까 괜찮은 것 같고요. 그러면은 저는 일단 레벨업 할게요. 그리고 저희 지금 미드에 베인이 또 보이거든요. 멘탈 나간 베인. 아리형한테 살짝 까불면은 바로 제가 가가지고 깨끗하게 시킬게요. 자, 달려! <laughs> 아, 베인이 그냥 던지네요. 오케이. 오, 밑에 지금 말파가 달려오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저쪽에 쉬바나 보였고요. 자, 일단 용 먹을게요. 지금 아리가 도와주니까. 근데 지금 top에 싸움이 일어나서, 아, top을 도와주긴 해야 되는데, 아, 어떡하죠? 용 거의 다 잡긴 했는데 일단 어떡하지? 어떡하지? <laughs> 자, 일단 가서 도와줄게요. 자, 내 궁을 받아라. 오케이, 저희 애쉬가 학살했고요. 아, 용 잡아야 되는데. 자, 용 죽어라. 오케이, 용 죽였고요. 그리고 저기 말파. 아, 안돼. 우리 아리형이 깨꼬닥 했네요. 미안, 아리형. 용의 눈이 멀어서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고 용만 잡았네요. 자, 그리고 협곡바위게 먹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코어템 나와가지고 집에 가가지고 코어템 사서 올게요. 오케이. 그리고 바로 지금 top에서 또 싸움이 일어나니까요. top으로 달려볼게요. 자꾸 우리 애쉬랑 불치를 지금 괴롭히거든요. Top에 지금 5명 지금 다 모이고 있어요. 그러면, 아, 제 궁은 지금 20초 정도 남았거든요. 시간을 좀 때워야 되는데 일단 여기 베인부터 깨꼬닥 시키고요. 베인, 너 왜 여기서 그래? 죽어야지. 응? 베인 죽어야지. 오케이, 베인 깨꼬닥 시켰고요. 자, 라프 형이 지금 double kill, triple kill. <laughs> 오호호, 라프 형이 다 죽이네요. 우와.
오케이. 저희 라프형 키워놓은 보람이 있죠. quadra kill까지 하는 라프형의 멋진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상단 포탑 밀 수 있을지 빨리빨리 때려볼게요. 아, 시바나는 지금 bottom에 가서 협곡의 정령을 먹었네요. 자, 저는 포탑을 조금 더 때려볼게요. 오, 죽는다. 불추 죽는다. <laughs> 불추 죽지마. 이렇게 다행히 불추가 죽지 않았고요. 자, 여기 시바나 보이거든요. 안녕 시바나. 나랑 놀자. 자, 기절시켜주고요. 오케이. 이렇게 시바나 깨끗하게 시켰고요. 그 다음에 뭐하지? <laughs> 계속 뭐할지 방황하고 있어요. 이제 뭐하지? 지금 갱 다닐 데가 없어가지고 저희 팀이 다 너무 잘해서, 자, 일단 여기 도와줄게요. 딱 붙어가지고 오케이, 죽였고요. 자, 말파도 자, 깨꼬닥 시켰고요. 피가 너무 많이 나왔다. 자, 여기 정글몹 먹고 집으로 갈게요. 오케이. 이제 아이템 또 나왔고요. 그리고 내셔 남작 잡아야 되는데 일단 저희 팀이 다 지금 세가지고 미드에서 대치하는 게 더 좋은가 봐요. 얘들아, 내셔 남작 잡자. 오, 그래도 생각보다 다 잘 모여주네요. 자, 우리는 세니까 그냥 바로 내셔 남작 잡을게요. 쟤네 오면은 뭐 신경 쓰지 않고 내셔 남작부터 팍팍팍 잡을게요. <laughs> 그리고 저희 팀이 세니까 그냥 불추가 끌어당기고 말파 바로 깨끗하게 시켰고요. 오케이. 이렇게 내셔 남작 잡았고요. 그리고 요 밑에 베인, 지금 오늘의 밥이죠. <laughs> 오늘의 밥 베인은 저렇게 깨끗하게 했고요. 그럼 이제 미드 모여가지고 밀면 되겠죠. 자, 덧 밟아가지고 속박 됐고요. 그라가스 깨끗하게 했고요. 자, 조금 짧았어요. 일단 포탑 부시고요. 아야야. 아야야. 자, 죽으면 안 되는데 일단 궁 써가지고 시바나 지금 견제해줬고요. 아, 피가 너무 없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지? 죽으면 안 되는데. <laughs> 집에 갈게요. <laughs> 위험해가지고. 자, 일단 집에 와서 피 얼른 채우고, 그리고 지금 드래곤도 생성됐고요. 일단은 레드 먼저 먹고 드래곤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레드 냠냠.
자, 저희 올라프가 드래곤 잡으러 가자고 하니까 얼른 먹고 드래곤으로 달릴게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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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리고 저희 팀 너무 단합이 잘 되죠. 다 잘 모여가지고 바로 용 때리고, 저도 가서 제가 강타 써야 되니까. 자, 오케이. 대지의 드래곤 잡았고요. 그리고 요 위쪽에 지금 싸움이 일어났거든요. 근데 저희 팀이 너무 세네요. 그냥 다 죽이네요. <laughs> 자, 제가 자꾸 포탑에 맞고 있어요. 오케이. 이렇게 지금 포탑 밀면 게임 끝날 것 같거든요. 자, 밀 수 있을지. 자, 궁 써주고요. 오케이. 자, 오. <laughs> 다 상대편이 사르르르 녹았죠. 자, 이렇게 승리했고요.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여기 구간은 지금 플래티넘 구간이었고요. 저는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